핑크퐁. 유튜브에서 아기상어 올리를 검색해주세요. 아기상어 올리.
오늘은 핑크퐁이 상어가족과 함께 수영을 하기로 했대요. 우리 같이 바다로 들어가 볼까요?
도와줘요, 친구들!
친구들! 어? 할머니 상어랑 할아버지 상어네요? 무슨 일이에요?
어젯밤에 나쁜 해적 원숭이들이 엄마 상어, 아빠 상어, 아기 상어를 정글로 데리고 갔어.
얼른 구해주지 않으면 상어 가족이 더 위험해질지도 몰라. 어서 우리 가족을 구해줘, 얘들아. 이런, 핑크퐁 친구들, 우리 같이 상어 가족을 찾으러 정글로 떠나자. 먼저 엄마 상어를 찾아보자. 엄마 상어 어디 있나? 핑크 꼬리. 엄마 상어, 엄마 상어 어디 있나? 함께 찾아봐요. 어? 이쪽에서 핑크색 꼬리가 살랑거리는데 누구지?
아이, 물고기를 잡고 있었는데 놓쳐버렸잖아, 핑크퐁.
어, 홍학이었구나. 미안해. 음, 그럼 혹시 엄마 상어? 안녕, 핑크퐁. 이건 내 귀야. 분홍 코끼리였구나. <laughs> 엄마 상어는 어디 있지? 아, 찾았다. 엄마 상어. 그래, 맞아. 나야, 나 엄마 상어. 찾아줘서 고마워, 친구들. 아, 아빠 상어도 이 주변에 있는 것 같은데 같이 찾아주겠니? 좋아요. 우리 이제 아빠 상어를 찾아보자. 아빠 상어 어디 있나? 파란 꼬리. 아빠 상어, 아빠 상어 어디 있나? 함께 찾아봐요. 여기 어딘가에 아빠 상어가 있을 텐데. 아, 친구들! 여기 파란 꼬리 두 개가 보여요. 누가 아빠 상어일까? 여기? 그래, 우리 같이 아빠 상어를 불러보자. 아빠 상어! 여기 있는 거 맞아요?
맞았어, 친구들. 이제 내가 나무에서 내려갈 수 있게 도와줄래?
음, 아빠 상어가 나무에서 내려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가 도와줄게.
우후! 친구들 모두 정말 고마워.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찾았다 뚜루루뚜루 찾았다. 야호! <laughs> 우리 이제 아기 상어를 찾아볼까요? 아기 상어 어디 있나? 노란 꼬리 아기 상어, 아기 상어 어디 있나? 함께 찾아봐요. 어? 이건 누구지?
난 치타. 내가 얼마나 빠른지 보여줄게.
우와, 대단한걸? 음, 아기 상어는 어디에 있을까? 어? 찾았다, 아기 상어!
하하! 드디어 핑크퐁도 잡았군. 아주 좋아. 오늘 밤 해적 친구들을 모아 큰 파티를 열어야겠다.
안 돼! 우릴 도와줄 친구가 어디 없을까? 어? 저기 꼬리 하나가 반짝거려요. 핑크퐁, 저 꼬리를 당겨봐.
어흥! 또 나쁜 짓을 벌이고 있구나, 해적 원숭이야.
야! 동물의 왕 사자다. 도망가자!
이야, 살았다. 정말 고맙습니다, 사자 아저씨. 친구들아, 정말 고마워.
고맙긴. 내가 원숭이 대신 사과하마. 미안하다. 원숭이는 내가 혼쭐을 내서 다신 안 그러도록 할게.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찾았다, 뚜루루뚜루 찾았다. 우와! <laughs>
엄마 상어, 아빠 상어, 아기 상어 모두 다 바다로 돌아왔어요. 잘했어요, 친구들.
핑크퐁 친구들, 너희들 덕분에 우리 가족이 다시 바다로 돌아왔어.
고마워, 핑크퐁. 고마워, 친구들. 잘했어요, 친구들. 우리 이제 바다로 들어가 볼까?
어때? 정말 재밌지?
핑크퐁 영상 재미있었어? 구독 버튼을 눌러줘. 구독해! 유튜브에서 핑크퐁을 검색해주세요.